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전기차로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천삼십 년까지 완전 전동화 브랜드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는 캐딜락에서 캐딜락 브랜드뿐만 아니라 아메리칸 full-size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대표하는 에스컬레이드의 전기차 모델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를 팔월 구일 공개했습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전기차 버전 에스컬레이드는 먼저 공개한 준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리릭과 주요 스타일 포인트를 공유하면서 에스컬레이드에 걸맞은 웅장하고 화려한 디자인과 강력한 퍼포먼스, 호화 사양들을 적용한 것이 주요 특징입니다. 외관에서는 수직형 엘이디 헤드램프와 함께 캐딜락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수직 엘이디 주간 주행등을 적용하고 V자 형태의 블랙 crystal shield front grille, 사다리꼴로 wide하게 퍼지는 하단 active air intake, 범퍼 garnish 디자인을 적용해 웅장하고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곧게 뻗는 벨트라인, 캐릭터 라인과 함께 블랙 roof, 상단엔 glass roof가 적용되어 있으며 유리에는 자외선 차단 필름을 적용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의 웅장한 사이즈, 넓은 wheel house를 가득 메우도록 공기역학 성능을 고려한 세븐 스포크 이십사 인치 휠을 적용했고 스포크 사이마다 빗살무늬 패턴을 적용했습니다. 도어 핸들은 illuminated door handle로 적용해 화려한 이미지와 야간 사용성을 고려했습니다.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커다란 팔 기통 엔진 대신 전기 모터를 장착한 덕분에 삼백사십오 리터에 달하는 넓은 이 트렁크, 즉 frunk 공간을 확보해 여행용 캐리어와 보스턴백도 여유롭게 적재가 가능합니다. 후면에서는 리릭의 모습과 흡사하게 rear glass 측면과 tailgate 측면으로 분리되어 있는 수직형 엘이디 rear lamp를 적용, 후면 면적은 더 넓어 보이면서 전면과 통일감을 주고 웅장한 느낌을 전달하며 tailgate는 캐딜락 모델답게 V자 형태로 꺾여 있는 모습입니다. 공개된 외장 색상은 실버, 블랙 투톤이지만 이외에도 밝은색 블루, 어두운 블루 및 체리색에 가까운 어두운 레드 컬러 등 유채색 계열 색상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 기본 디자인 모델 외에 알루미늄 액센트를 적용한 럭셔리 trim과 dark metal 액센트를 적용한 스포츠 trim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차체 사이즈는 전장 오천육백구십칠 밀리미터, 전폭 이천삼백팔십구 밀리미터, 전고 천구백삼십사 밀리미터, 휠베이스 삼천사백육십 밀리미터로 내연기관 버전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 모델 대비 전장은 육십구 밀리미터 짧지만 휠베이스는 오십삼 밀리미터 더 깁니다. 내연기관 버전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역시 상당히 큰 사이즈의 디스플레이와 함께 절제된 듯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지만 전기차 버전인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한층 더 진보한 하이테크하고 화려한 인테리어 구성을 보여주는데요. 대시보드 상단부는 수평형으로 매우 wide한 형태로 송풍구와 함께 펼쳐져 있으며 센터 콘솔 부분은 수직형으로 이와 교체되는 배치를 적용했습니다. 대시보드 상단으로는 운전석부터 조수석까지 넓고 길게 가로지르는 오십오 인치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으며 이중 운전자가 제어 가능한 면적만 삼십오 인치에 달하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구글 시스템이 적용되어 구글맵, 구글 어시스턴트와 함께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운전자가 선호하는 별도 애플리케이션 이용도 가능합니다.
센터 콘솔의 십일 인치 front command center 디스플레이는 공조 컨트롤과 함께 차량의 다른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고, 다이얼 타입의 컨트롤러와 함께 뒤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어 selector는 칼럼 타입으로 적용했고 센터 콘솔은 floating 타입으로 적용해 하단부 수납 공간도 넓게 확보했습니다. 독립형 시트와 센터 콘솔 및 디스플레이, 테이블을 갖춘 이 열 공간에는 뒷좌석 열선, 통풍, 마사지 시트와 함께 십이 점 육 인치 개별 디스플레이와 센터 command center 디스플레이를 적용, dual 무선 스마트폰 충전 시스템과 유에스비-C 타입 충전 포트 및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도 적용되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십구 스피커 에이케이지 스튜디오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 레벨 투 trim 선택 시 삼십육 스피커 에이케이지 스튜디오 reference 시스템이 적용되는데요. Executive 이 열 시트 패키지를 선택하면은 헤드레스트에도 스피커가 추가되어 무려 총 사십 개의 스피커가 적용됩니다. 다만 이 열 승객석에 더 중점을 둔 영향인지 전동 folding을 지원하는 삼 열 시트 공간은 legroom은 칠백육십오 밀리미터로 기본적인 차량 사이즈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내연기관 버전의 에스컬레이드가 팔백팔십육 밀리미터, 에스컬레이드 이에스브이가 구백삼십 밀리미터의 legroom을 확보한 것에 비하면 다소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육백칠십 리터에 삼 열 시트 folding 시 천구백오십팔 리터, 이 열 시트까지 모두 folding 시 최대 삼천삼백칠십사 리터까지 확보가 가능합니다. 일 열과 이 열 도어는 전동식 자동 개폐 시스템을 적용해 시트에 앉은 상태에서도 센터 command 디스플레이를 통해 자동으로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으며, 외부에서는 운전석 도어에 접근 시 이를 인식해 자동으로 열 수 있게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안전사양 및 주행 보조 시스템에 있어서는 steering wheel 잡지 않아도 사용 가능한 반자율 주행 시스템 Super Cruise가 기본으로 탑재되며, 이외에 사각지대 steering assist, 교차로 인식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전방 보행자 및 자전거 인식 제동 시스템, 에이치디 surround vision 카메라, 자동 주차 어시스트, night vision 등이 제공됩니다. 전기차의 핵심인 전동화 powertrain에서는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의 거대하고 육중한 차체에도 무리가 없도록 이백 킬로와트시 배터리 팩을 적용해 일 회 완충 시 최대 주행 가능거리 사백오십 마일을 달성했습니다. 전후륜 dual motor all-wheel drive 시스템으로 최고 출력 오백칠 킬로와트, 최대 토크 팔백삼십사 뉴턴미터를 발휘하며 Velocity Max 모드 활성화 시에는 최고 출력을 오백오십구 킬로와트, 최대 토크 천육십삼 뉴턴미터까지 끌어올려 이 엄청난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를 강력한 동력 성능으로 가뿐하게 끌고 나갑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에도 오 초면 충분하며 최대 견인 능력은 삼천육백이십구 킬로그램입니다. 충전 포트는 디씨 combo 타입으로 팔백 볼트 시스템을 적용해 초급속 충전을 지원, 십 분 충전만으로 백육십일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칠 점 칠 킬로와트 완속 충전 사용 시에는 한 시간 충전 시 이십삼 점 팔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내 배터리 전력을 외부 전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브이투엘 기능과 브이투에이치 양방향 충전을 지원하고, 해당 기능은 에스컬레이드 IQ 출시 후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활성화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회생제동을 최적화해 사용할 수 있도록 one pedal driving 모드와 steering wheel shift paddle로 조절 가능한 Regen on Demand 모드도 제공됩니다.
지엠 얼티엄 플랫폼 기반으로 제작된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안정적인 주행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도록 Adaptive Air Ride 서스펜션과 Magnetic Ride Control 사 점 영을 탑재, 지상고를 기본 상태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더 낮추거나 오십 밀리미터 더 높일 수 있고, 사륜 조향 시스템도 적용해 회전 반경이 엑스티식스보다 더 짧아 차체 사이즈 대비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 및 유턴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미시건 햄트랙에 위치한 지엠 전기차 전용 공장 팩토리 제로에서 내년 여름부터 생산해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판매를 시작할 예정으로, 판매 가격은 미국 기준 십삼만 달러, 우리 돈 약 일억 칠천백만 원 선부터 시작합니다. 미국 현지 기준 팔만 천백구십 달러부터 시작하는 내연기관 버전 에스컬레이드 기본 모델보다는 비싸지만 십오만 달러에 육박하는 에스컬레이드 V보다는 저렴하게 책정되었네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전기차 에스컬레이드 IQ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미국의 다양한 자동차 제조사들이 풀사이즈급 트럭 및 에스유브이를 꾸준히 선보이고 있어서 현지 고객들은 기쁘게 출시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